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복된 하루가 시작이 됐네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과 함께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참 복 있는 일입니까? 오늘 5분 성구 순례 63번째 시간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출애굽기 35장 30절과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 가보면은 이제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막은 오늘날 교회 모형이라 볼 수 있는데요. 성막 제작과 관련하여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막 제작을 위해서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유다지파의 브살렐, 그리고 단지파의 오홀리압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살펴보게 될 세 가지 성막 제작의 중요한 특징들 하나하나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성막 제작은 사람이 계획하여 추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5장 31절부터 35절까지 사이에는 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모두 8번이나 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 주님의 교회 안에서 직분을 받아 여러 가지 일들로 봉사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선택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지명하여 부름을 받고 쓰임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일을 그 당시에 감당했던 사람들이 그들이 가진 재능으로만 그 일을 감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 일들을 넉넉하게 감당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금방 읽었던 말씀 역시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오늘날도 변함이 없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사명, 귀한 직분을 맡았습니다만 우리 힘만 가지고 우리 재능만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한다면 곧 지치고 말 것입니다. 아마 자포자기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항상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성령 충만히 받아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세 번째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한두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일을 다 맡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일에 많은 사람들이 동참했다는 사실, 그들이 서로 협력하여 그 일들을 감당했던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브살렐이 감당했던 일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브살렐은 금이나 은이나 놋을 가지고 성막의 기구를 제작하는 그런 일을 맡은 사람이었어요. 그는 자기의 가진 재능을 십분 발휘해서 그 일을 멋지게 감당했습니다. 오홀리압에게는 또 다른 기술이 있었지요. 금이나 은이나 놋을 가지고서 세공하는 일, 그리고 조각하는 일, 그리고 천막 같은 것을 갖다가 술을 놓고 짜는 그런 일들을 아주 잘 감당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만 가지고 그 일을 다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들을 또한 많이 세우셔서 바로 이 두 사람을 도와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넋놓고 구경만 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이 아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제작하는 데 필요한 그 물질을 자원하는 마음 가지고 그렇게 헌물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막을 제작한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이렇게 보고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백성들이 너무 많이 가져옴으로 우리의 쓰기에 남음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보고하는 것을 보면, 야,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헌신했구나 하는 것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내가 맡은 일, 내가 선택하고 내가 계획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내가 맡아 감당해야 될 사명과 직분, 이거 내 힘 가지고만 감당할 수 없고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두 사람이 주의 일을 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동참하고 함께 협력할 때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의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서로 협력하는 자세를 가지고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멋지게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